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 속에 계신 예수님께서 증거하시는 것이 있고 예수께서 주시는 증거가 있습니다. 설교를 들으면 아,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구나. 하나, 목사님은 스타일도 마음에 안 들고 내 마음에 안 들지만 말씀하시는 것은 진짜 예수님 말씀이네. 우리 속에 계신 예수님께서 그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없다면 너는 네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을 한번 시험하고 확인해봐라. 수상한 거 아니냐? 여러분, 내 귀를 즐겁게 하는 스승을 좋아하십니까? 어떤 말씀은 너무 강한 꾸지람이라도 귀는 듣기 싫은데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래도 그 말이 맞지. 하나님 말씀 아니야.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해 부끄럽다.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왜? 우리 속에 계신 예수께서 그렇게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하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듣는 자가 예수 믿으면 다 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약하기 때문에, 바울이 겸손하게 말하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 예수의 영이 없기 때문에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애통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아무리 설교를 들어도 아무런 마음의 깨달음과 감동이 없고, 여러분, 그게 설교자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듣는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 계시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계시면 예수님이 자기의 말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확실히 살아서 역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가 예수님을 내 속에 모시면 그분이 우리 속에 오셔서 그분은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를 통치하시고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목사님, 저는 예수님이 내 속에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거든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치관이나 그런 것은 그냥 우습게 생각되는 마음이 생깁니다. 바울이 내가 전에 귀중하게 생각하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과 같이 여기게 되었다. 그 아무것도 아니구나. 돈을 좀 더 많이 가지거나 권세가 좀 더 높아지거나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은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서지는 것을 위해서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다들 얼마나 어려우십니까? 여러분의 입술에 무슨 기도가 나오십니까? 아이고 하나님, 좀 내 사업이 너무 힘든데 사업 잘 되게 해주십시오. 아이고 하나님, 이번 달 수입이 떨어졌는데 올라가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만 나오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속에 있는 그리스도가 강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기도 힘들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약한 형제들을 위해서 중보할 마음이 생기고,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교회를 생각하면서 부르짖고 기도하게 되고, 그것이 바울이 한 바입니다. 왜요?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강하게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다. 너희들에게 묻는다. 너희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고 계시냐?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 속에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을 움직이고 뜨겁게 하고 감개하고 흔드는 것을 너희가 느끼지 못하고 있느냐? 너희가 버림받은 자냐? 왜? 예수가 없으면 우리는 버림받은 자입니다. 그가 아무리 종교적으로 윤리적으로 뛰어난 행동을 해도, 저는 참 어떤 분들은 신학교 교수님이었다 하고 목사님이었다고 하는데 그 쓴 글을 읽어보거나 하면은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아, 이 사람은 예수님 안 만났는가 보다. 이 사람은 예수님 안 만났는가 봐. 어? 신학 박사인데, 목사인데 어떻게? 야, 그냥 사회학자거나 윤리학자거나 그냥 인본주의자면 딱 맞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한 그런 뜨거운 마음이 없습니다. 바울은 자기를 비난하거나 그런 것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기가 만물의 찌꺼기와 같이 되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오직 하나는 내가 복음을 전했던 고린도 교회가 너희가 믿음 위에 굳게 서 있기를 바란다. 우리가 약할 때 너희 강한 것을 기뻐하고 이것을 구하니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바울이 이 말을 왜 합니까? 내가 그렇게 했는데 다시 만나보니까, 세 번째 가보니까 여전히 육에 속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산다면 내가 얼마나 속이 상했느냐. 이번에는 내가 너희를 용서하지 않는다 했는데 진짜 진짜 만나서 용서하지 않을 그런 사람 되면 좋겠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슬프게도 교회 안에서도 오랫동안 교회에 다니고 교회 생활했다고 하는 분 중에서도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지 않고 그냥 그냥 종교인으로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시험하고 자기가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을 확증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없으면 지금 하면 돼요. 지금 하면. 미루지 말고, 아, 예수님 내가 이날까지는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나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 모시고 살, 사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럼 이제부터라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께서 내 속에 강하게 역사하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너희가 믿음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